때는 십구 세기 정조가 재위하던 마지막 해, 청현은 정조와 운명적인 하룻밤을 보내게 되는데 그날 밤 귀천대에서 신비로운 빛이 솟구치고 정조는 역관을 불러 앞날을 의논하고
달리 방도가 없단 말인가?
아래없기 황송하오나
자신의 수명 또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그리고 이 나라 종묘사직의 운세 또한 외척들에 의해 긴 어둠 속에 있을 것이옵니다.
역관이 제안한 방책은
태중의 아기씨의 지고하신 운명과 전하의 옥체를 보존키 위해서는 왕가 비전으로 전해오는 시간의 문을 열어 피하시는 것만이.
과인은
바로 아이를 품은 청현을 시간의 문 너머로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어진 백성들과 함께할 터 그대는 청기를 누설치 마시게나.
전하.
청현을 지키기 위해 우운검과 좌운검 두 호위무사가 함께하게 되고 이 기이한 현상은 곧 일본에도 알려지는데요.
貴殿星の南薩摩の向こう、朝鮮の空に輝き始まったのでござる。
義伝水とは。
この殿下を治める力かと存じております。
귀천성의 등장은
捨ておけば後には我らもその力の配下に陥る恐れも。
동아시아를 이끌 위대한 존재의 탄생을 암시하는 사건이었죠.
なんとならば、将軍は衣類と情勢を考えて軍隊も配することができないと。しかしその定石は我ら忠相に一にされた。
이에 따라 정조의 아이를 제거하라는 명을 받은 간조와 그의 사무라이들.
祖国の世を救えか、よしらの手にかかっているのわけないよ。
はっ、命に代えましても。
청현은 뱃속 아이의 이름을 빈이라 지어줍니다.
태중의 아기씨를 전하께 보내신 것도 전하를 떠나 보내신 것도 하늘의 뜻임을 아신 어진 전하께서는 태중의 아기씨의 휘를 빈이라 이르셨다.
결국 청현은 눈물 속에 정조를 뒤로한 채 떠나게 되는데요. 이때 사무라이들이 그 뒤를 쫓아오기 시작하고
貴殿生の生気が東南の方へ向いている。
그때 도망을 가던 중 청현이 미끄러져 떨어질 뻔하는데 그때 청현의 허리춤에서 옥패가 떨어져 반으로 동강나버리고 우운검은 청현에게 떨어진 옥패를 주워서 건네주는데 한편 계곡 앞에서 좌운검과 장용영 무사가 이야기를 나누고
소신에 미천한 목숨이 진법 일부가 되어 운명을 지킬 수 있다면 무엇을 두려워하리이까?
좌운검은 청현의 상처를 보듬는 우운검을 바라보는데요.
떠나셔야 하옵니다, 마마.
세 사람은 마침내 시간의 문에 도달하고 정조가 하사한 검을 꺼내들자 그 순간 시간의 문이 열립니다. 하지만 사무라이들도 곧바로 그곳에 도착하고 우운검은 좌운검과 청현을 지키기 위해 그 자리에 남아 맞서 싸우는데 청현과 좌운검은 무사히 시간을 넘어서고 뒤늦게 우운검의 눈빛에서 청현을 향한 깊은 마음이 드러나는데
我らの任務を忘れないで。
사무라이들도 그 뒤를 따라가고 우운검 역시 가까스로 시간의 문을 통과합니다.
그렇게 백여 년이 흐른 뒤 천구백구십육 년으로 시간이 흘러가고 클럽에서 자유롭게 춤추는 청연의 딸 도연, 그리고 그녀의 절친한 친구 지훈.
넌 그런 생각 해본 적 있니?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에 한 천년 전쯤에 내가 모르는 어떤 사람이 있었다는. 또 언젠가 내일쯤? 아니, 한 백 년쯤 후에도 누군가 이 자리를 대신할 거란 생각 말이야. 이 자리에 머물러 있다가 뒤돌아보면 그 사람이 있을 것만 같은데 뒤돌아보는 게 두려워. 머물러 있는 거에도 익숙하지도 못하고.
청연은 도연을 낳고 세상을 떠났고
정말 모르겠어. 이렇게 주절거리는 내가 누군지 어디에 있는지.
도연은 좌운검을 아버지처럼 여기며 성장해왔는데요. 간조와 접선한 하쿠슈, 그리고 다시 등장한 사무라이들.
この白紙、懸命に従い格好中ごねをひたすら、勘定殿がお見えになることだけを信じてお待ち申した。今井半蔵と竹森慎吾はどこ？
まだ別の世にいるであろう。拍手、案内せ。
이들은 현대사회를 무법자처럼 누비기 시작하고
야, 뭐야? 아, 귀찮은 새끼야, 이렇게 보내고 올라가. 알았어, 빨리 보낼게.
시간의 문을 건넌 시점이 달랐던 탓에 무운검은 이제서야 현대에 나타나게 됩니다.
한편 좌운검은 스스로 진법이 되어 십오 년 동안 도연을 지켜온 존재였는데요.
こんなにも変わった世でどう過ごしていたのか。
朝鮮の護衛武士を見合ってじゅうごねんが経ちました。朝鮮の光を守る者が杉越に住み、その者が陣の一つになり続けておる。朝鮮のその光は、それが生まれた日から陣にあり、その場所で光をさらに発している。
그러나 그 진법을 무너뜨릴 기회가 삼십 년 만에 찾아오게 되는데,
しかし、今日将軍に三十年に一回ずつ、戸籍事業により天地運行が地上の極を移動させ、一時的暗黒現象が起こり、自然に措置されたすべての人為的人風が一挙に崩れ、宝具怪人の大野岩の時が参るのでござる。
바로 개기일식의 날, 진법이 약해지는 순간을 노리는 것이었죠.
すれば
天命を成し遂げることができると。
빈의 생일을 맞아 집으로 향한 도연.
아버진 다시 나보고 돌아오지 말라셨지만 오늘은 꼭 들르게 돼. 동생한테 아주 특별한 날이거든. 여긴 늘 그대로야. 변한 게 하나도 없어. 여긴 머물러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 그런 게 숨막히고 싫어서 떠났는데 이젠 돌아가고 싶어. 그럴 수만 있다면.
하지만 집 안으로 들어가지는 못하고 머뭇거리는데요.
내 동생 빈이 생일이야 오늘. 내가 소금밭에 버려진 날이기도 하고.
그 자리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좌운검. 그 곁에는 도연의 동생 빈이 함께하고 있죠. 한편 현대도시에 홀로 나타나 길을 헤매는 우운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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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봐, 임마!
개기일식이 예정된 날, 간조는 큰 습격을 준비합니다.
今日一日のために拙者らは遠く険しい道をたどってまいった。
知性、知性地を治めるという朝鮮の者がいまだに生きておる。この朝鮮が五千年も待ったと言われるもの、拙者らだけがそれを妨げ、白州殿の駅によれば、本日の正午から朝鮮の運も突き当てる。尾上門下の名誉と栄光のため、皆の者の命、拙者に預けてもらいたい。
그 시각 차를 타고 가던 도연은 우연히 우은검을 마주치는데요. 사실 우은검은 도연의 꿈에 지난 십오 년간 반복적으로 나타났던 인물이었습니다.
저, 잠깐만요.
우은검은 도연을 보자마자 그녀가 누구인지 단번에 알아보죠. 그 순간 도연을 노리는 자객이 나타나고 하늘에서는 개기일식이 시작됩니다. 이날을 기다려온 간조와 사무라이들은 좌은검을 없애기 위해 움직이고
바라옵건대 내 마마, 돌아오는 마마의 기일에는 향마끈이더라도 노신의 불충을 나무라지 마옵소서. 언제까지라도 살아서 아기씨를 지켜드리고 싶었는데 불충한 노신을 부디 용서하여 주옵소서, 마마.
결국 좌운검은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 앞에서 오열하는 빈, 그리고 빈마저 비극적으로 목숨을 잃게 되죠. 뒤늦게 도착한 도연과 우운검은 차갑게 식은 좌운검과 빈의 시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아버지! 아버지! 왜 내게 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는 거예요? 왜? 얼마나 돌아오고 싶었는데. 얼마나 돌아오고 싶었는데. 아. 비나, 비나!
도연은 아버지와 동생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며 슬픔에 잠기고, 임무에 실패한 간조는 다시 한번 도연의 목숨을 노리는데요.
二度もの出落ちは武士としての面目やいかん。これからは
사실 비는 진짜 정조의 핏줄인 도연을 숨기기 위한 미끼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도연은 자신의 얽힌 모든 진실을 마주하게 되는데,
받아들이셔야 하옵니다, 마마.
도대체 뭘 받아들이란 말이야? 도대체 뭘 어떻게? 내가 집에 올 때마다 이 자리를 떠나지 못하셨던 게 날 지키기 위한 거였단 말이죠. 결국 나 하나를 지키겠다고 지금까지 숨겨왔단 말이죠. 나 같은 걸 지키겠다고 당신이나 아버지가 그렇게 오랜 시간을 건너온 거고 어머니 나 같은 걸 낳자마자 돌아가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 때문에 빈이가 내 대신 죽어야 했단 말이죠. 소금밭에서 주워다 키운 자식은 내가 아니라 내 운명을 지키기 위해서 빈이가 필요했단 말이죠. 말도 안... 나, 나 이거 나, 나 이거 나, 이거 너란 말이야.
도연은 그 사실에 오열하고
도대체 내 운명이 뭐길래 왜 내 대신 말도 못하는 빈이가 죽어야 되냔 말이야. 나만 없었으면 아무도 죽지 않았을 거 아니야. 아무도. 아, 아, 나보고 어떻게 살라고. 아, 나보고 어떻게.
그때 또다시 사무라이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도연을 지키기 위해 우은검은 다시 한번 목숨을 걸고 맞서 싸웁니다.
가까스로 도연은 도망치는 데 성공하지만
このすべてが拙者の無能力によるもの。何とぞ解釈お頼み申します。
まだまだ先は長い。朝鮮の明かりが未だに消え去ってはいないではない。止められぬ。すでに定められた道はただ一筋に進むだけよ。
패배한 간조는 포기하지 않았고
지훈아, 괜찮아?
지훈은 큰 상처를 입고 말하는데 그때 트럭과 부딪힐 뻔하고 절벽 아래로 떨어지고 마는데
정신 차리옵소서, 마마.
과연 그녀는 사무라이들의 추격을 끝내 뿌리칠 수 있을까요? 천구백구십육 년 개봉한 이경영 감독의 귀천도는 타임슬립이라는 신비로운 소재에 무협의 낭만을 얹어 당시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데요. 김민종의 전성기를 불러온 작품이자 당시에는 파격적이었던 씨지를 도입하고 그리고 주제곡 귀천도에까지 대히트를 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로맨스와 액션, 시대를 넘나드는 무협 판타지를 담은 감성 충만한 레트로 명작 귀천도.